천로역정 존 번연, 죄의 짐을 지고 천성을 향한 순례길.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종종 낯선 길을 걷는 순례자와 같다고 느낍니다. 때로는 무거운 짐을 지고 힘겹게 나아가기도 하고, 때로는 유혹에 흔들리거나 절망의 늪에 빠지기도 합니다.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서 어느 길이 옳은지 알 수 없어 방황하기도 합니다. 과연 우리의 삶이라는 순례길의 목적지는 어디이며 우리는 이 험난한 여정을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요? 우리의 영혼은 진정 무엇을 갈망하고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책은 바로 이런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가장 생생하고 감동적인 해답을 제시하는 십칠 세기 영국의 설교자이자 작가 존 번연의 불후의 명작 천로역정입니다. 존 번연은 정식 교육을 받지 못한 평범한 사람이었으나 자신의 깊은 신앙적 고뇌와 옥살이 경험을 통해 이 위대한 걸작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는 종교적인 신념 때문에 오랫동안 감옥에 갇혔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모든 신앙인의 여정을 대변하는 영적인 우화를 써내려갔습니다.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힌 책 중 하나로 평가받는 천로역정은 수백 년간 수많은 사람들의 신앙을 격려하고 인도해 온 영적인 순례 소설의 고전입니다. 천로역정의 핵심 메시지는 기독교인의 삶이 마치 순례자의 여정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 책은 멸망의 도시에 살던 크리스천이라는 주인공이 등에 죄의 짐을 지고 천성을 향해 떠나는 여정을 우화적으로 그려냅니다. 이 여정 속에서 크리스천은 수많은 환난, 시험, 유혹, 그리고 절망의 순간들을 마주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의 말씀, 그리고 신실한 동역자들의 도움으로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마침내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이 책은 고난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는 신앙의 본질과 믿음의 여정에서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깊이 묵상하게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귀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 각자의 신앙 여정을 되돌아보고 진정한 천성을 향한 발걸음을 다시금 확고히 하는 영적인 순례에 동참해 보고자 합니다. 점 멸망의 도시를 떠나 구원의 길을 찾아서.
이 이야기는 주인공 크리스천이 절망에 빠진 채 고뇌하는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그는 손에 성경책을 들고 눈물을 흘리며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받을 수 있는가?
를 외칩니다. 크리스천은 자신의 등에 지워진 엄청난 죄의 짐 때문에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살고 있는 도시가 곧 멸망할 멸망의 도시임을 깨닫고 이곳에서 벗어나 생명을 얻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의 고뇌를 이해하지 못하고 비웃거나 무시합니다. 그러나 크리스천은 구원을 향한 갈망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 전도자라는 인물이 나타나 그에게 빛나는 문과 하늘 도성으로 가는 길을 가르쳐주며 성경에 기록된 진리를 따라가라고 조언합니다. 전도자의 말을 듣고 용기를 얻은 크리스천은 가족들의 만류와 세상 사람들의 비난을 뒤로하고 홀로 멸망의 도시를 떠나 좁은 길로 향합니다. 그의 등에 놓인 죄의 짐은 여전히 그를 짓누르고 있었지만 구원을 향한 희미한 희망이 그를 앞으로 나아가게 했습니다. 크리스천의 순례길은 처음부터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곧 절망의 늪이라는 거대한 진흙탕에 빠지게 됩니다. 이곳은 죄책감과 의심, 그리고 불안으로 가득 찬 곳으로 많은 순례자들이 여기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좌절하는 곳입니다. 크리스천 역시 죄의 짐 때문에 더 깊이 빠져 허우적댑니다. 이때 세상 현자라는 인물이 나타나 그에게 손을 내밉니다. 세상 현자는 율법주의와 세상의 지혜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크리스천에게
왜 그렇게 좁은 길로 가서 고생하느냐? 차라리 도덕 마을로 가서 합법이라는 현자의 도움을 받으면 죄의 짐을 쉽게 벗을 수 있다고.
유혹합니다. 세상 현자의 말에 현혹된 크리스천은 잠시 좁은 길을 벗어나지만 곧 길이 험난해지고 넘어지며 절망하게 됩니다. 이때 다시 전도자가 나타나 그의 잘못을 꾸짖고 그가 진리의 길을 벗어나 거짓된 희망에 현혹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전도자는
하나님의 진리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고.
다시금 강조합니다. 크리스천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뉘우치고 다시금 좁은 길로 돌아와 전도자의 인도에 따라 빛나는 문을 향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 초기 여정은 우리의 신앙이 처음 시작될 때 겪는 혼란과 시험, 그리고 세상의 유혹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이 점 십자가와 언덕, 그리고 믿음의 시련.
크리스천은 마침내 전도자가 일러준 빛나는 문에 도착하고 문지기 선혜를 만나게 됩니다. 선희는 그를 환영하며 용서와 평화의 복음을 전합니다. 크리스천은 그의 안내에 따라 좁은 길을 계속 나아가게 되고 길가에 세워진 십자가 앞에 이르게 됩니다. 십자가 앞에 이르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의 등에 지워져 있던 무거운 죄의 짐이 저절로 풀려 굴러떨어져 버리고 빈 무덤 속으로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죄의 짐을 벗어던진 크리스천은 큰 기쁨과 안도감으로 춤을 추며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그는 이곳에서 단순, 게으름, 교만이라는 세 인물이 자고 있는 것을 발견하는데, 이는 그리스도를 통해 얻은 구원을 값싸게 여기거나 노력하지 않는 신앙을 상징합니다. 십자가를 지나자 그는 세 찬란한 존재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그에게 죄 사함의 증표인 인인을 주며 옛 옷을 벗기고 새 옷으로 갈아입혀줍니다. 또한 천성으로 가는 길을 안내하는 두루마리를 주며 천성에 도착할 때 이 두루마리를 제시해야 한다고 말해줍니다. 죄의 짐을 벗고 새 옷을 입은 크리스천은 기쁨으로 충만하여 순례길을 계속합니다. 그러나 그의 여정은 여전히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는 어려움의 언덕이라는 가파른 오르막길을 마주합니다. 이 길은 천성을 향하는 모든 순례자들이 반드시 넘어야 할 영적인 훈련과 고난의 언덕입니다. 크리스천은 힘겹게 언덕을 오르지만 이곳에서도 시험을 만납니다. 언덕 아래에서 기다리던 나태와 불신이라는 인물들이 언덕을 오르다가 힘들어 죽는 사람도 많으니 편하게 내려가라고 유혹합니다. 또 위험과 파멸이라는 이름의 길은 언덕을 오르지 않고 쉬운 길로 가다가 함정에 빠지게 만듭니다. 어려움의 언덕을 오르던 크리스천은 그만 성실, 분별, 경계, 자선이라는 덕목을 상징하는 아름다운 궁전에서 잠이 들게 됩니다. 그는 이곳에서 평화와 안식을 누리지만 잠에서 깨어나 자신의 두루마리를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깨닫고 크게 절망합니다. 그의 두루마리는 구원의 확신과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중요한 증표였기 때문입니다. 크리스천은 언덕을 다시 내려가 잃어버린 두루마리를 찾아 헤매고 결국 언덕 아래에서 두루마리를 찾아 다시 올라옵니다.
이 경험을 통해 그는 순례길에서 방심하거나 잠들어 버리면 영적인 시험에 빠질 수 있다는 교훈을 얻게 됩니다. 아름다운 궁전에서의 만남과 시련은 순례자들이 영적인 안식과 훈련을 통해 믿음을 다지는 과정에서 겪는 방심과 좌절을 보여줍니다. 점 절망의 계곡과 허영의 시장, 세상과의 전투. 아름다운 궁전을 떠나 순례길을 다시 걷던 크리스천은 이제 더욱 혹독한 시련을 마주합니다. 그는 먼저 겸손의 계곡이라는 깊고 어두운 계곡을 지나야 했습니다. 이곳에서 크리스천은 끔찍한 괴물 아볼루온을 만나 치열한 전투를 벌입니다. 아볼루온은 지옥의 사자이자 마귀를 상징하는 존재로 크리스천을 죽이고자 달려듭니다. 크리스천은 이 계곡에서 필사적으로 싸우지만 심한 부상을 입고 절망에 빠집니다. 거의 죽음 직전까지 몰리지만 마침내 칼을 휘둘러 아볼론을 물리치고 계곡을 벗어납니다. 겸손의 계곡과 아볼론과의 전투는 그리스도인이 겪는 내면의 영적 전쟁과 유혹, 그리고 사탄과의 싸움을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이어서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는 또 다른 어둠의 계곡으로 들어섭니다. 이곳은 죽음의 그림자와 온갖 악령들이 득실거리는 곳으로 크리스천은 여기서 극한의 공포와 절망을 경험합니다. 사방이 어둠에 잠겨 어디가 길인지 알 수 없고 무시무시한 소리와 환상들이 그를 위협합니다. 그러나 크리스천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는 말씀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어둠의 골짜기를 벗어나 밝은 새벽을 맞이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벗어난 크리스천은 신실이라는 또 다른 순례자를 만나 함께 동행합니다. 신실은 크리스천과 함께 기쁨과 슬픔, 고난을 나누며 순례길을 함께 가는 참된 동역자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곧 허영의 시장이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허영의 시장은 세상의 온갖 화려함과 욕망, 유혹이 가득한 곳으로 이 세상의 가치와 물질적인 풍요를 좇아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이곳에서는 명예, 권력, 재산, 쾌락 등 모든 세상적인 것들이 끊임없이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크리스천과 신실은 이 허영의 시장에서 천성적인 것만을 갈망하는 순례자였기 때문에 세상의 물건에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천성에 대한 이야기만을 하고 세상의 물건을 멸시합니다.
이로 인해 시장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체포되어 재판을 받게 됩니다. 재판관 탐심과 증인 시기, 이선 등이 그들을 거짓으로 고발하고 결국 신실은 순교하게 됩니다. 그러나 순교의 순간 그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하늘로 들림받습니다. 크리스천은 슬픔 속에서도 다시 소망이라는 동역자를 만나 위로를 받으며 순례길을 계속 나아갑니다. 허영의 시장과 신실의 순교는 세상적인 가치와 신앙적인 가치의 충돌, 그리고 믿음 때문에 고난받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냅니다. 하점 의심의 성, 그리고 승리의 천성. 크리스천과 소망은 순례길을 계속하지만 그들은 그만 길을 잃고 의심의 성이라는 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의심의 성은 순례자들을 절망과 낙심에 빠뜨리는 거인 절망과 그의 아내 불신앙이 다스리는 곳입니다. 거인 절망은 크리스천과 소망을 붙잡아 가혹하게 고문하고 절망적인 말로 그들에게 자살을 종용합니다. 이곳에서 크리스천과 소망은 큰 고통과 절망에 빠지며 죽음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때 크리스천은 자신이 약속이라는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약속의 열쇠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그 약속을 붙드는 힘을 상징합니다. 약속의 열쇠를 사용하자 의심의 성의 모든 문이 열리고 크리스천과 소망은 마침내 절망의 성에서 탈출합니다. 이들은 아름다운 목자들이 있는 기쁨의 산에 이릅니다. 이곳에서 목자들은 그들에게 순례길의 위험을 경고하고 나아갈 길을 가르쳐주며 멀리 보이는 천성을 보여줍니다. 기쁨의 산은 영적인 안식과 위로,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 순례자들이 믿음을 회복하고 천성을 향한 소망을 새롭게 하는 곳입니다. 그들은 이곳에서 다시금 힘을 얻어 천성을 향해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천성으로 가는 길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여전히 마지막 고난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첨꾼의 유혹에 빠져 잠시 길을 잃기도 하고 무지와 이성과 같은 잘못된 믿음을 가진 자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또한 두려움이라는 이름의 강을 건너야 했습니다. 이 강은 죽음과 죽음에 대한 공포를 상징합니다. 크리스천은 이 강에서 크게 두려워하고 물에 빠질 뻔하지만 소망의 격려와 믿음으로 마침내 강을 건너게 됩니다. 강을 건너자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천군 천사들의 환영이었습니다. 그들은 빛나는 옷을 입고 아름다운 찬양을 부르며 크리스천과 소망을 맞이합니다. 마침내 그들은 천성에 도착하고 천상의 문지기로부터 환영을 받습니다. 크리스천과 소망은 자신들이 아름다운 궁전에서 받았던 두루마리를 제시하고 그 두루마리가 구원의 확신과 영원한 생명의 증거가 됩니다. 그들은 빛나는 문 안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영원한 기쁨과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이로써 크리스천의 길고 험난했던 순례길은 영광스러운 승리로 막을 내립니다. 삶의 여정, 천성을 향한 순례길. 여러분, 존 번연의 천로역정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신앙인의 삶이 무엇인지를 가장 극적이고 감동적인 언어로 제시합니다. 이 책은 우리가 지고 있는 죄의 짐, 세상의 유혹, 절망의 늪, 그리고 아볼루온과 같은 악의 세력과의 싸움 속에서도 오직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성실한 동역자의 도움으로 천성, 즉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됨을 가르쳐 줍니다. 크리스천의 여정은 단순히 십칠 세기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각자의 영적인 순례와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이 귀한 책을 통해 여러분 모두가 지금 이 순간 자신이 어디쯤 와 있는지 돌아보고 죄의 짐을 벗고 천성을 향한 길을 힘껏 걸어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삶의 모든 환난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진리의 말씀에 의지하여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마침내 영광스러운 천성에 도달하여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기쁨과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라는 순례길이 복되고 마침내 승리하는 여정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